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 영광을 나타내라. 레위기서 10장입니다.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 주신 것은 이제 우리가 사순절을 또 우리가 거룩함을 나타내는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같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많은 일을 당하고 또 나쁜 일을 당하고 또 슬픈 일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떻게 살 것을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요. 레위기서 10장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또 특별히 교회 중직을 맡은 그런 성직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다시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셔서 하시지 아니하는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오늘 말씀 보면은 아론은 제사장이고 아들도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직을 맡게 됐습니다. 그들은 훌륭한 제사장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생각이 그렇던 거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 보면 다른 불을 가져다가 성전 앞에 드렸다. 다른 불이라는 것은 아마도 일반 그 고기 굽는 그런 불이지 않은가 생각하는 것입니다. 급하니까 아니면 술을 드셨는지 그러한 와중에 이 잘못된 일을 행하여서 하나님께 진노하는 그러한 광경이 나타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시기 때문에 혼합된 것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옷도 혼합된 것을 입지 말게 하시고 또 혼합된 것을 마시지 말라고 우리 잠언에 나와 있죠. 우리 혼합된 것을 싫어하시는데 우리 세상 사람들은 이제 혼합지에 많이 쓰습니다. 이제 돈도 또 우상도 또 경제도 또 다른 것도 이 혼합한 그런 삶을 살기 싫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거룩, 거룩, 거룩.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또 거룩하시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 음성에 잘 듣기를 귀 기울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무엇인가 깨닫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을 보면 만물이 가까웠으니 만물이 맞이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신 차려서 기도할 그러한 사순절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하는 그 모세와 사랑하시는 아들 그 또 아론과 또 사랑하는 그 아들 나답과 아비후를 거룩한 제사장 삼은 것을 감사하는데도 그들은 잘못된 행위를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이제 좋은 것을, 순전한 것을, 아름다운 것을 드리기를 힘써야 됩니다.
이상한 것, 부정한 것, 또 손쉬운 방법으로 하나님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바르게 하라는 것이죠. 바르게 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결국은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그 뜻이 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간다는 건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는 먼저 십자가에 달리시고 용감하게 십자가에 죽으시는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레위기서의 본문은 이제 철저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회개하는 것인데 그냥 회개 안 되니까 그 당시에는 어떻게 했어요? 죄 있는 그런 동물을 잡아서 피를 흘리게 한 다음에 그 피로 모든 사람 죄를 대속하였던 것이죠. 자, 이 땅에 원래는 하나의 아름다운 그런 아담과 하와의 그런 동산이었고 또 에덴 동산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잘 영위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하와가 그 금단연을 먹고서 죄를 저지른 가운데 사람들은 저주를 받고 이 땅에는 엉겅퀴 나고 이제 가시덩굴 나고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평생 남자들은 고생하고 돈을 벌고 또 여자는 아이를 낳는 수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가 들어오면 이렇게 세상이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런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모든 죄를 청산하시고 새로운 삶으로 살게 도와주셨는데요. 그것이 바로 어떻게 된 거 아니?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를 흘리시는 말미암아 이 땅을 거룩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옛날 구약성경에는 동물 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됐는데 그거 갖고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수많은 동물을 다 잡아서 하나님께 드린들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단 한 번의 피로 모든 죄를 속하는 그런 아름다운 제사를 십자가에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저는 초대받은 그런 아름다운 백성으로 살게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죽음의 순간까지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하셨을까요? 우리는 그분의 고통을 다시 한번 생각하는 그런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다가가는 그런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며 거룩하신 하나님이며 또 우리에게 경외받고 존경받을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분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놀라운 삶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나답과 아비후는 거룩한 제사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삶을 잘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벌은 아주 막중합니다. 2절 가보십니다. 2절 시작. 불이 여호와 앞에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더라.
죽은지라. 그들 여호와 앞에서 죽었더라. 뭐가 나와서? 뭐가 나왔습니까? 여호와의 불이 나왔다 했거든요. 그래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죽게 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죽었다 그러지 그들이 불타서 완전히 잿더미 되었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불이 나와서 순간적으로 죽게 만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노하시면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여러분 죽게 할 수도 있습니다. 단순간에 죽이시는 거죠. 죄도 안 만들고 그냥 죽여버리는 그러한 처참한 사건이 성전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방법이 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좋은 올바른 마음을 드리지 않고 섞은 마음을 드렸을 때 슬픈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 보고 이제 가족들 보고 너희는 슬퍼하지 말라. 그러나 모든 백성은 슬퍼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6절 다 하겠습니다. 6절 시작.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래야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다. 제사장 가정은 슬퍼하지도 말라는 것이죠. 너희가 하나님께 바친 하나님 가족으로 또 제사장으로 말미암아 그런 거룩함을 나타내기 때문에 슬퍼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슬퍼하는 그 모든 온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은 슬퍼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픔을 통곡을 이제 드리게 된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었을 때 우리 모든 슬픔을 다 십자가에서 청산하시고 모든 아픔도 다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의 죽으심과 예수님 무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무덤 앞에 다 같이 나가야 됩니다. 우리 죽음이 무엇입니까? 우리 죽음은 예수님이 죽음과 함께 다 십자가에 청산됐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예수님과 함께 죽었을 때 새로운 부활을 약속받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죽음에 참여하고 그의 무덤 앞에 조용히 나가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새롭게 바뀌는 전환점 예수를 만나게 된 것이죠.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부활 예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통해서 새로운 부활 역사를 써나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그 생활은 이제 예수님 바로 만났을 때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된 것이죠. 자, 우리가 살면서 우리는 이 다른 불을 드린다. 영어로 하면 strange fire, 이상한 불을 갖고 왔다.
이상한 것을 예배 시간에 아니 하나님께 드리면 안 되죠. 거룩한 것을, 완벽한 것을, 흠없는 것을 이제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병든 것, 눈먼 것, 다리 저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완벽하고 순결하고 아름답고 이제 그러한 온전한 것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흩어지면 안 됩니다. 주님 앞에 좋은 것을 드렸을 때 우리는 놀라운 축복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사장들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3절 읽어봅시다. 시작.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를 가까이 하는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하기를 나를 가까이 하는 중에 거룩함을 나타낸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사람 누굴까요? 바로 성도 여러분이십니다. 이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간 자들은 하나님께서 거룩함을 나타내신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 이제 옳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예수님 앞에, 성령님 앞에, 우리 주 하나님 앞에 나오십시오. 가까이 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사역 담당한 특별히 교회 직분자들은 더욱더 그렇습니다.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우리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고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라. 한번 따라서 내 영광을 나타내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러한 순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홍해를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이제 마른 땅을 건너는 그러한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습니다. 더 중에 나타난 것은 우리가 건널 수 없는 요단강, 건널 수 없는 그러한 홍해, 건널 수 없는 그 아픔과 슬픔과 시련과 죽음 속에서도 우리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제 사람의 옷을 입으시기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나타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었습니다. 특별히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그 영광의 빛은 극도로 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하시는 마다 다 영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낸 그리스도 예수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슬픔과 죄악을 다 지고 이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청산해 주신 우리 하나님의 아들을 찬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그 죽음이 슬픔이 왔지만 그렇지만 새롭게 만들어서 그들을 쓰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다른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새롭게 제사장으로 입혀주시고 또 아론도 쓰셔서 그래서 그 가정을 하나님이 직계 가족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을 믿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아픔이 있을 때 당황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제2의 플랜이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제2의 플랜이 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한 그런 후속 조치와 새로운 플랜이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때로 당황하기 쉽습니다. 방황하기 쉽습니다. 안 된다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2의 플랜, 제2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근데 여기는 반드시 해결한 게 있어야 됩니다. 아론은 아마도 대제사장에 대해서 크게 자만했을지 모릅니다. 또 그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나답과 아비후도 그러한 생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자만하다가 이제 나쁜 생각하고 급하게 하나님께 예배드리다가 이제 죽음을 당했죠. 하나님께 우리가 잘 모셔야 되고 그분을 거룩하게 만나야 합니다. 다윗 시대에 이제 웃사라는 사람이 그 법궤 운반할 때 법궤 왔다 갔다 하면서 손을 딱 댔더니 법궤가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웃사가 죽어버렸잖아요. 죽는다는 건 하나님께서 그를 처참하게 심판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잘 경외함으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 19장 22절 보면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하게 하라. 나 여호와 그들을 칠까 하노라. 미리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우리 몸을 마음을 또 온전히 함께 드리는 그런 성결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제 특별히 하나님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그 몸을 성결하게 하십시오. 또 그 몸을 아름답게 만드십시오. 그랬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그 성직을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 그들을 칠까 하노라, 칠까 하노라. 오늘은 죽이셨습니다. 그 죽였을 때 그들 슬픔은 아주 억장이 무너지는 그러한 슬픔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 아론이 그 자만과 그 모든 그런 잘못을 한꺼번에 다 짓눌러버리고 회개시키는 하나님의 행사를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자만하지 마시고 거룩함으로 또 이제 겸손한 마음으로 다시 한번 나오십시오. 여러분을 쓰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나타나실 때마다 여러분 영광이 나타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나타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내시고, 예수님께서 아름다운 예배를 십자가에서 드렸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서 나타났습니다. 또 부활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아름다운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늘 생각하고 초점을 맞추고 심혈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놀라운 삶을, 축복의 삶을, 또 예수님과 같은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하십시오. 여러분 삶 속에서 나쁜 것이 들어올 때 물리치고 새롭게, 바르게, 거룩하게, 또 능동적으로 주님의 사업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실패를 무릅쓰고 죽음을 무릅쓰고 이제 새로움으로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바르게 잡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을 쳐서라도 그 가정을 바르게 세우겠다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렇게 우리에게 엄격한 무서운 하나님 다가오시지만 동시에 그 자비를 나타내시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에서 나타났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내어주고 찢기고 갈기게 찢기고 피 흘리시고 마지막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렇게 6시 동안 발버둥 쳤을 때 주님께서는 그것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이제 거룩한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바른 예배와 바른 그런 정신으로 살기 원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는 만물이 가까웠으니 정신 차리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나를 가까이 한 자는 또 거룩함을 나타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한다고 우리가 노력해야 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3절에 보면 나를 가까이 한 그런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삶을 주 앞에 잘 들으십시오. 4절 봅시다. 4 시작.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이사말과 엘사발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나의 형제들을 성소 앞에 진영 앞에 메고 나가게 하라. 그래서 이제 가족들을 불러서 이제 아론의 아들을 시체를 데려나와서 밖에 나와서 이제 장사 지내게 된 것이죠. 자, 우리는 요 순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죽은 자들하고 죽은 자를 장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더욱더 전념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많이 슬퍼하고 이제 그 하나님의 진노를 나타냈을 때 그들이 당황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새로운 그러한 공동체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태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면 그것을 채로 쳐서 성결하게 만들어서 새롭게 만드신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을 때 우리가 거룩함을 나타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정면으로 다시 한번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그러한 하나님과의 시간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4절에 보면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 하나님이라. 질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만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좀 더 경외함과 그분한테 전심으로 달려가는 그런 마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특별히 회막에 들어갈 때, 즉 성전에 들어갈 때, 예배에 참여할 때 더더욱 거룩함을 만나야 되는데요. 9절 한번 읽으시죠. 9절 시작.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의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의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아멘. 제사장들이 회막에, 하나님 성전에, 요새말 교회에 들어갈 때 우리가 거룩함을 갖고 들어가실 간절히 바라십니다. 술 취하지 말고 또 이중적인 마음을 갖지 말고 이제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경외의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거룩함을 만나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을 주께 아름답게 드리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3절에 보면 나를 가까이 하는 자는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이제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는데요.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고 히브리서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피 흘림이 왜 쓰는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십자가가 그냥 십자가 아니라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한 아름다운 보혈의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그 죄사함이 피가 딱, 딱, 딱 떨어졌을 때 이 지구상의 모든 것이 딱, 딱, 딱 새롭게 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아름다운 그 십자가의 그 아름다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낸 것이죠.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기를 내 영광을 나타내라. 한번 더 합니다. 내 영광을 나타내라. 우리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나타내서 가장 아름다운 방법으로, 가장 강력한 방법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고 훈련하고 인도하시는 그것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른 마음을 쓸 때 잘못하면 이 아론 아들처럼 나답과 아비후처럼 죽기 십상입니다. 우리를 주님 앞에 바르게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여호와의 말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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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다가오십니다. 3절 읽겠습니다. 3절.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냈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라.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말씀으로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여호와의 말씀이 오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를 거룩하게 만들고 또 내 영광을 나타낸다 말씀하시는데요. 여호와의 말씀 자체가 치료약입니다. 여러분은 영혼을 치료하고 여러분 육체를 치료하고 아픈 것을 만져지고 상처를 아물게 하고 여호와 자체 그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새로운 치료약으로 다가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됩니다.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나십시오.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모든 치료자이신 그 예수님을 또 만나십시오. 우리는 모든 고난과 아픔 속에서도 치료 행하신 예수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나사로를 살리시고 그 아픔, 고난, 죽음 속에서도 우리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치료와 회복으로 나타낸 것을 믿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8장 13절에 하면 만군 여호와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고 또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이제 거룩함으로 나타낸 것을 믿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제 예수를 통해서 오늘도 일하시고 또 회복시키시고 치료하는 주님의 은혜를 강력히 경험하시기를, 그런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